꼭 암기해야 될 게시판, 저희가 이제 운영 쿼리, 일반 게시판 지금 그 우리가 멤버 게시판에 해당되는 것을 만들었는데 board SQL, 실습 01 board SQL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실습 01 board SQL 만들어 놨는데 이거는 구조만 만든 거고요. 실제적으로 얘를 데이터를 이제 그 집어넣고 찾아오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하셔야 되는데 요거로 지금 보드라고 얘기하는데 보드, 여기 테이블인데 보드입니다. 보드를 이제 한국말로 번역하면 게시판입니다. 게시판. 요런 거를 이제 그 아주 standard한 게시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요걸 이제 일반 게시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반 게시판, 보드, 일반 게시판 용어로 board schema 만들었습니다. 일반 게시판 운영 쿼리. 운영 쿼리가 이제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실제적으로 동작을 시켜야 될 쿼리가 운영 쿼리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기능이 뭐가 있냐 이런 걸 찾아보는 거죠. 기능이 첫 번째는 이제 리스트가 있습니다. 리스트. 1번 리스트, 리스트를 이제 만들어서 목록을 보여줘야 한다. 2번, 2번에 해당되는 게 이제 보기, 글 보기 이렇게 해서 보기를 하실 수 있으셔야 되고 데이터에 있는 것에서 3번 데이터를 실제적으로 이제 그 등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등록. 그 다음에 4번 이제 수정이 가능해야 돼요. 수정. 그 다음에 5번이 이제 삭제가 가능해야 한다. 리스트, 보기, 등록, 수정, 삭제. 아시겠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운영 쿼리입니다. 그 모든 테이블에 대해서 리스트, 글보기, 등록, 수정, 삭제에 대해서 운영 쿼리를 작성할 수 있으셔야 한다. 아시겠죠? 되었나요? 작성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거기에 맞게 이제 코딩을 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리스트를 할 때는 select라는 걸 이용해서 씁니다. Select. 그리고 제가 여기 board인데요. board에 column이 뭐가 있지 보시고 내가 보고 싶은 걸 쓰는데 리스트는 상세하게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목록만 보는 거죠. 목록만 보니까 넘버 보여주고요. 뭐 타이틀 보여주고 content는 안 가져옵니다. writer 보여주고요. write date 정도 이렇게 보여주고 히트 정도 좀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디서부터 보여주냐? From 데이터가 어디 있지? From board에 있어요. 보드. 데이터가 두 개의 테이블에 나눠져 있으면 보드 콤마 뭐 다른데 이렇게 해서 콤마를 이용해서 계속 이어 쓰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테이블 여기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다. 이렇게 해서 데이터 막 이렇게 분산되어 있다. 됐죠? 우리가 데이터가 중복이 되니까 자꾸 분산해가지고 놔두잖아요. 그러니까 있는 것을 콤마를 이용해서 다 쓰시면 됩니다. 작성해서 쓰시고요. 근데 이거를 이제 그냥 이렇게 세미콜론 찍어서 실행해 보시면 얘가 이제 한 개밖에 없어서 그런데 여기 1번밖에 없습니다. 현재 계속 F5 눌러서. 근데 이제 번호가 막 생겨요. 번호가 생기면 지금 보고 있는 글 중에서 이 게시판은 최신 글을 먼저 볼 수 있도록 만듭니다. 최신 글. 최신 글은 1번 write date가 제일 크다. 2번 넘버가 크다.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는데 write date는 이 long 타입인데 표시하는 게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보여줄 때 이제 그 정렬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정렬은 order by, order by 뭐에 의해서 넘버가 큰 순으로 제일 크면은 넘버가 크면은 최신 글인 거예요. 아시겠죠? 되셨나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최신 글, 최신 글이 먼저 보이게, 최신 글이 맨 앞에 보이게 하자. 이렇게 해서 정렬을 하는 거죠. 보이게 정렬한다. 넘버로 정렬. 정렬하는데 descending이 ASC가 ASC, ASC가 ascending, 얘는 오름차순, 오름차순 정렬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DESC가 내림차순입니다. 내림차순, 내림차순 정렬이라고 한다. 큰 거부터 작은 것 순으로, 이게 내림차순입니다. 아시겠죠? 작은 것에서 큰 것 순으로 가는 게 오름차순입니다. 오름차순. Ascending하고 descending 쓸 수 있는데 오름차순이고요. 얘는 생략 가능합니다. 오름차순은 생략 가능. 생략 가능하고요. 오름차순 ascending을 안 써요. 그러면 오름차순에 해당이 됩니다. 아시겠죠? Descending은 생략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요거는 내림차순으로, 요거는 데이터가 어디에 있지? From 어디서부터 데이터가 나오지? 라는 거예요. 보드에서부터 데이터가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select, 내가 보고 싶은 걸 선택하는 거죠. 선택, 보고 싶은 항목을 선택한다. Select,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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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어요. 되셨나요? 네. 여기는 이제 보고 싶은 항목 선택한다. Select 뭐뭐뭐뭐. 근데 데이터가 어디서부터 나오는지를 여기다 선언하셔야 돼요. 데이터가 나오는 곳, 나오는 것은 from board, 보드에서부터 나옵니다. 데이터는 보드에 있어요. 되시겠죠? 예. 잘 됐죠? 영어를 해석하면 그냥 이렇게 쭉쭉쭉 해석한 대로 아, 뭐뭐뭐 선택해서 보게 되는구나. From 보드에서 꺼내오는구나. 보드에 데이터가 있구나. 데이터가 나오는 곳은 보드이구나. Order by, 아, 넘버로 descending 하는구나. Descending 오름차순이 아니라 내림차순 정렬을 하는구나. 제일 큰 번호가 맨 앞에 나오게 되는데 그게 최신 글이에요. 최신 글. 가장 최근에 쓴 글이 그 가장 그 위에 나오도록, 먼저 나오도록 만드는 게 가장 글번호가 크죠? 글번호가 크기 때문에 그것에 맞춰서 이제 쓰게 됩니다. 저장 한 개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보드인데 board 운영쿼리 실습 01 해가지고 board 운영쿼리 여기 01이라도 같이 쓰겠습니다. 운영쿼리 이렇게. 자, 됐고요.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을 했고요. 그럼 이제 요거는 글이 이제 요건 지금 한 개밖에 없으니까 뭐 한 개든 두 개든 상관없이 이제 보겠지만 이제 글 보기를 하려 그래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그 보여주니까 가져와야 돼요. 선택해서 select number, title, writer, write date, write date, hit. 근데 이제 얘는 상세한 걸 봐야 되니까 여기 안 보이는 content도 봐요. Number title content, number title content. 글 내용도 가져다가 봐야 됩니다. Content, 그 다음에 writer, write hit. 상세하게 봅니다. 상세하게. 됐죠? 예, 간략하게 보는 게 아니라 상세하게 보셔야 되고, 데이터가 어디 있어요? From. 데이터는 데이터 어디 있어요? 보드에, 데이터 보드. 아시겠죠? 보드에 있습니다. 보드에 있는데 다 보면은 상세하게 볼 수가 없죠. 그래서 한 개만 선택해야 돼요. 한 개만. 중복되지 않는다. 그 데이터가 not null이다. 뭐죠? Primary key. 데이터를 표시하는 primary key로 구분해서 where 문장 주고요. 뭐뭐와 같은 넘버가 equal 넘버가 1번. 지금 1번밖에 없으니까 1번만 썼습니다. 세미콜론. 여기 실행하시면 이렇게 content까지 보이게 됩니다. 예, 프로그래밍에 해당이 되고요. 됐죠? 상세하게 전부 다 봤습니다. 되셨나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그 다음에 요거 똑같습니다. 여기 지금 내가 보고 싶은 항목을 선택한다. Select 뭐뭐뭐뭐뭐. 그 다음에 데이터가 나오는 곳은 어디서 나와요? 보드에서 나옵니다. 맨 마지막 거는 이제 보고 싶은, 상세하게 보고 싶은 글, 상세하게 보고 싶은 글의 번호. 글 번호가 PK입니다. 글 번호. 그래서 PK를 가지고 이제 내가 한 개를 선택하는 거죠. 데이터 한 개를 선택해요. 글 번호 한 개, 한 개를 가져온다. 그 여기서 where 해가지고 썼는데, where, where, 넘버가 1인, where가 뭐지? Where. 얘네들이 where 문장을 이용해서 조건을 만들거든요. 요거 가져온다가 한 개, 글번호에 맞는 한 개인데 이게 조건입니다. 맞는 한 개를 가져온다. 글번호가 1번이에요. 글번호가 1번인 데이터를 가져오자. 아시겠죠? 이런 거를 이제 여기서는 조건이라고 얘기합니다. 조건. 조건에 맞는 데이터를 가져오자. 그리고 where 다음에 조건이 나온다. 이런 얘기고요. 자, where 썼으니까 저희가 그 where가 그 영어로 뭐지? 번역하면 뭐 이런 거 아주 기본적인 건 하지만 또 찾아보는 거죠. where 잘 모르겠어 하시면 원래 순수하게 어디에 어디에 어디로 이렇게 돼 있네요.
뭐뭐 한 곳, 내가 상황에 맞는 곳, 조건문에 쓸 때, 데이터베이스에 쓸 때는 이 상황에 맞는 데이터, 뭐 이렇게 의미를 쓰고 있구나. 아시겠죠? 되셨나요? 예, 이렇게. 그래서 어디 상황에 맞는 데이터에 가서 넘버 1번에 가서 그 데이터를 가져오는데 select 선택을 합니다. 넘버, 타이틀, 컨텐츠, writer, write, hit를 선택해 가지고 데이터가 어디서부터 나와요? 보드에서부터 됐죠. 그러니까 원래는 select가 나오면 처음에 가는 것이 보드예요. 보드. 보드에 가보면 아시겠죠? 네? 보드에 가보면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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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게 있어요. 됐죠? 그걸 선택해 가지고 데이터를 보게 될 거예요. 그럼 단 조건이 있어요. 넘버가 1인 거. 데이터를 가져올 때 넘버가 얘가 1이냐, 첫 개 평을 가지고 1이냐, 1이냐, 1이냐 이렇게 가져와서 1인 것만 가져오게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where 다음에 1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 가져올 때 이러 이런 거 가져오는데 넘버가 1인 거 가져와서 조건에 맞춰서 가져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돼 있으시고요. 이제 등록을 하려고 그래요. 게시판 등록은 우리가 샘플 데이터랑 똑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샘플 데이터, 샘플 데이터와 같습니다. 샘플 데이터와 같고요. insert into board고요. 그 다음에 number, 콤마, title, 콤마, content, content, 콤마, writer, 콤마, 그 다음에 패스워드를 집어넣습니다. 패스워드. 그 게시판에 패스워드가 없으면 패스워드를 집어넣어야 돼요. 아, 선생님. 여기 보니까 넘버, 타이틀, 컨텐츠, writer, write, hit밖에 없는데요. 그죠? 밖에 없죠? 없잖아요. 맞죠? 제가 썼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워달라고 요청하면 무조건 지워야 돼요. 일반 게시판 저렇게 운영을 하시면. 이해되시나요? 예, 없어요. 그래서 최소한의 내 거라고 할 수 있는 게 패스워드예요. 패스워드. 선생님, 얘 패스워드가 없는데요. 그럼 어떻게 해요? 스키마 건드려야죠. 스키마. board 스키마 갑니다. board 스키마. 가셨죠? 네, 가시고요. 여기다 뭘 추가해라? 패스워드 추가해라. 패스워드. 그래서 여기 히트 콤마 쓰시고요. 히트 콤마 그 다음에 패스워드 PW. PW는 varchar 2고요. varchar 2. Varchar 2 쓰시고요. 글자 수는 한 20자로 썼습니다. 예, 얘는 not null입니다. Not null. 반드시 써야 돼요. 반드시. 그 여기 접속이 안 돼 있죠? 지금 제 건 접속이 안 돼서 접속이 돼 있으면 접속을 해서, 안 돼 있으면 접속을 해서 F5키 다시 누르는데 여기 write title writer까지만 했는데 패스워드 PW 패스워드는 이렇게 한 개 더 추가하고요. 샘플 데이터 집어넣을 때 여기다 콤마 치시고 이제 1111 뭐 이렇게 잘 알 수 있는 패스워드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저장하시고요. 그 다음에 F5 눌러서 다시 바꾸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바꾸셔야 돼요. 그 다음에 보드에서 다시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없네요. 테이블에서 새로 고침 있네요. 테이블에서 새로 고침 하시면 여기 패스워드가 추가됐어요. 데이터도 패스워드가 들어가 있어요.
되었죠? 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패스워드 추가시켜서 사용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패스워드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values 값들 넘버는 board underbar sequence seq 점 next value next value var 콤마 타이틀은 지금 오라클 하고 있으니까 오라클 오라클 오라클. 아까 자바 지난번에 자바 했고요. 그다음에 오라클은 데이터베이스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쌍따옴표 아니고 이영부 한 개짜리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베이스 프로입니다. 해당되고요. writer는 뭐 홍길동 ang 예, 홍 썼고요. 뭐 그 다음에 패스워드는 똑같이 뭐 다른 거 쓰시면 잊어버리기가 쉬워서 똑같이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관리가 편하죠. 어차피 테스트인데 그죠? 예, 그래서 넘버, 타이틀, 컨텐츠, writer, 패스워드까지 다 입력을 하고요. 입력을 하셨으면 뭐래라? commit 해라. Commit. Commit 합니다. 세미콜론. 됐죠? 예, 이렇게 commit해서 사용하시고요. 지금 select 할 때 패스워드가 이게 1번, 2번은 패스워드가 안 들어갔으니까 오류가 안 났는데 여기다 뭐 패스워드도 가져오자 그러면 오류가 생겼겠죠. 그죠? 오류가 생겼을 텐데 지금 패스워드는 안 나왔기 때문에 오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등록부터는 이제 패스워드랑 상관이 있습니다. 등록, 수정, 삭제할 때는 내가 작성하고 있는 거를 이제 내 비밀번호와 함께 등록을 해야 되고요. 수정할 때도 패스워드가 맞아야 수정이 되고요. 삭제할 때도 패스워드가 맞아야 삭제가 돼요. 이해되시죠? 되었나요? 그래서 등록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여기 뭐 여기서는 리스트 한번 뿌립니다. 이렇게 뿌리고요. 지금 이제 새로 만들어서 지금 잘 됐고요. 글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글보기에 해당되는 상세한 걸 잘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등록을 한 개 더 하는 거죠. 하시고요. 그 다음에 commit까지 해요. Commit. 그리고 리스트 가세요. 리스트 가서 컨트롤 엔터 눌러서 리스트를 뿌리면 이제 두 개가 됐죠. 데이터가 한 개, 두 개. 되셨나요? 데이터 한 개, 두 개가 됐고요. 글보기를 하면 한 개만 나와요. 지금 1번만 보자. 1번. 상세하게. 되었죠? 게시판 글보기를 했을 때 상세하게 보기를 해서 데이터 한 개만 가져오시게 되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등록까지 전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등록까지 한 게 되는 걸 확인하셔야 되고요. 됐으면 이제 수정을 하는데 수정을 하면은 이제 여기 수정하려는 거를 수정하려면 수정할 대상을 정해야 돼요. 수정. 그래서 수정 대상 정하기, 대상 정하기를 하시는데 조건을 만들어야 됩니다. 정하기를 할 때 이제 조건을 가지고 만드셔야 되고 where 문장이 필요해요. 여기 where 쓴 거 있죠? Where 쓴 거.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1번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데이터. 1번 데이터를 가지고 할 거고요. 그러면은 이제 업데이트. 수정할 때는 업데이트라는 걸 가지고 갑니다. 수정 이란 뜻이고요. 업데이트. 어떤 거 수정하려면 보드를 수정할 거예요. 보드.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set 씁니다. set. 데이터를 세팅해서 수정하는데 수정할 항목은 타이틀 수정할 수 있어요. 타이틀 수정할 수 있고 equal 이제 뭐 콤마 content 이렇게 수정할 수 있고요. equal 콤마 쓰시고요. writer 수정할 수 있어요. equal 쓰시고 됐죠? 여기다가 이제 데이터를 집어넣어야 돼요. 실제적으로 데이터를 집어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where 문장 줘서 뭐 where 조건 넘버가 1번인 걸 지우자. 이거 조건을 안 주면 모든 데이터가 전부 다 수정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수정이 돼버리니까 주셔야 되고 이제 타이틀은 이게 그대로 얘 자바니까 여기 자바라고 쓰시고요. 한글로 프로그래밍이라고 쓸게요. 프로그래밍 LE인데 제 이름 쓸게요. 이영환 쓰고 작성했습니다. 예, 그리고 수정이 되면 commit, control enter 누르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변경됐죠? 데이터 변경됐으니까 commit 쓰셔야 되고요. 지금 비밀번호도 함께 돼 있으니까 n 쓰시고요. 패스워드가 내 거, 적어도 내 거다. 내 거만 수정할 수 있다. 이렇게 써서 패스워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control enter 하면 역시 업데이트가 됐고요. 다시 commit 하시고 이제 글보기 1번을 보시면 이렇게 자바로 자바 프로그램이고 이영환 이렇게 바뀌어 있어야 돼요. 데이터가. 되셨나요? 네. 바뀌어 있어야 되고요. 마지막 삭제, 삭제는 delete from board에서부터 삭제하자. 그리고 where 문장을 똑같이 줍니다. 그러면 1번이 삭제됩니다. 지금 이렇게 쓰시고 control enter 쓰시면 1번이 삭제가 됐고요. 패스워드가 맞아야 돼요. 그리고 commit 똑같이 delete from board, board에서부터 이러이러한 데이터를 삭제하자. 요거 where 문장을 안 주면 전체 삭제입니다. 전체 삭제 주시고 commit까지 하셔서 그 다음에 이제 1번을 보여주세요 라고 하면 없어요 하면서 이렇게 비어 있게 됩니다. 네가 지웠잖아. 이해되시죠?
5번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네, 5번 이렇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암기를 하십니다.